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묵란 기초에서 완성까지 서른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부터 치겠습니다. 예, 붓을 준비를 잘 합니다. 붓을 준비를 잘 해가지고 예, 액 연습을 한번 하고요. 예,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예, 여기에서 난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엽, 예, 이엽을 그립니다. 이엽, 어, 삼엽, 어, 다음은 꽃을 그리겠습니다. 예, 꽃 한 송이, 예, 춘난 꽃 한 송이, 예, 이쯤, 예, 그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화제를 쓰기 전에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예, 메모해온 것을 예, 읽어보겠습니다. 난을 치는 것은 심신의 단련과 자기 표현과 예술에 대한 도전으로 새로운 창조와 묵란의 완성에 대한 만족도를 단기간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너무 쉬운 것 같아서 쉽게 실증날 수 있고 그리면 그릴수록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몸이 불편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설고와 석창호는 인간 승리를 붓으로 했습니다. 추사 김정희는 문자향과 석원기, 청고고아를 주장했습니다. 표암 강시황은 그림으로 길을 찾는 도와 진실을 추구하는 진에 이르고자 했으며, 우봉 조일영은 가슴속에 있는 난보다 잘 그린 묵란의 수혜론을 외쳤습니다.
목란으로 목적의식과 의지와 지향점을 정할 수 있고 자신을 다스리고 정신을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폐암 강세황은 걸을 수 없었는데 걸을 수 있었습니다. 우울증도 치유했습니다. 한일 병합으로 울분을 토로한 민영익의 녹은 목란이 있는가 하면 우당 이회영의 목란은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이렇듯 목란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귀양살이에서도 버틸 수 있는 강건한 힘이 생기고 험난한 인생의 삶 속에서도 고난을 이기고 안정을 찾을 수 있었으며 절망 속에서도 역전의 인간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세파의 격랑 속에서도 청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화제를 쓰겠습니다. 화제는 제가 얼마 전에 쓴 짧은 시 에, 열정은 꿈처럼 에, 열정은 꿈처럼 쓰겠습니다. 열정은 꿈처럼. 예, 다음은 호를 씁니다. 현사. 어, 이쯤에 아무래도 이쪽이 낫겠네요. 현사. 예. 예, 다음은 도장을 찍겠습니다.
도장은 성의를, 성의를 다하기 위해서 삼각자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성의 있게 뭐든지 해야 좋습니다. 음, 이쪽에 네, 완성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